말살 집단 북한 정권에만 이로운 변론만을 그동안 수없이 해온 것을 우리 여성들은 지켜보며 다 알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네,
민변이 진정한 인권 변호사라면 지금부터라도 12명의 탈북 종업원들을 인권보호에서 시작하여 불쌍한 북한 주민들의 자유와 인권, 우리 사회에 정착한 3만 탈북민들의 인권을 변호를 시작하라.
검찰청과 고등법원 사이에 있는 장소인데요. 여기서 지금 여성의 소리에서 탈북 여종업원들의 북송을 주장하는 민변 규탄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외치겠습니다. 민변은 탈북 여종업원 북송을 위한 음모를 당장 중단하라!
네, 다음은 지금 탈북, 기획 탈북이라고 주장하는 민변의 주장과 그리고 이것이 이유로 해서 북송을 주장하는 민변에 대한 지금의 과정을 우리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 이사이신 정성희 이사님께서 자세하게 오목조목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페이스북에 오늘 한다고 나와 있길래.
다음에 6월 8일 날도 있는데 저기 신촌에서 박결.
아, 어디서 해요? 아, 그래요? 6월 8일 날 갈게요.
북한을 유인 납치로 규정하고
네.
자유한국당 너무 까지 말고
즉각 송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유한국당 언제 깠어요?
너무 까지 말고.
기획 납치 주장이 얼마나 허구인지 지금부터 하는 말을
자유한국당을 깐 적 없어요. 그리고 홍은 나가야 되니까 얘기하는 거지.
나중에 해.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아니죠. 잘못된 건 잘못된 거죠. 그리고 전 자유한국당 깐 적 없어요.
2016년 4월 7일 통일부는 탈북 종업원 입국 다음날 기자회견에서 이들이 해외에서 생활하며 한국 TV 드라마, 영화, 인터넷 등을 통해 한국 실상, 북한 체제 허구성을 알게 돼서 집단 탈북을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누구도 이 한국행에 서로 이 한국행에 대해 그들은 12명, 처음에 13명이었죠. 서로 마음이 통했고 누구도 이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남한의 그때에도 남한에서는 선거용 기획 탈북 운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국정원 측은 종업원들이 자발적으로 입국을 했고 구금된 형사 피의자도 없고 난민도 아니라며 변호인 접견조차 거부했습니다. 2016년 5월 19일 그 다음입니다. 당시 북한 이탈 주민보호센터 옛날 합동신문센터입니다.
네. 지금 뒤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체류했던 탈북 종업원 13명을 국정원 여자인권보호관 박모 변호사께서 차례로 면담을 했고 언론 인터뷰를 통해 북한으로 돌아가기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햇빛이 뜨거운데요. 제가 여기 왔다가 방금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자유한국당 그만 까라고요. 근데 전 자유한국당을 깐 적이 없죠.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홍을 이야기하는 거였죠.
모두 북에 남겨둔 가족과 자신 신변 안전을 우려해서 개인 신상이나 다른 등이 외부에 드러나는 것을 절대로 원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홍도 까지 말래요. 왜냐면 선거니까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이야기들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정말로 자유한국당이 그리고 보수 우파가 잘 되기를 원한다면 나아갈 것을 생각해야지 무조건 미봉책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북한과 친북 매체의 거짓 선전은 어떻게 했냐? 거짓 여종업원 한 명이 북송을 요구하며 단식을 하다 거짓을 발표했습니다.
네, 지금 이 집회는요, 실제 내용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왔던 여종업원들을 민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러나 실제로 13명은 모두 잘 있었고 13명 모두 민변 또는 접견까지 거절했습니다. 이 말은 민변이 어떻게든 날조하고 구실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끊임없이 이들을 접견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여기에서 탈북 여종업원들이 북송을 주장하는, 그러니까 북송을 주장하는 민변에 대해서
하지만 그리고 탈북 종업원들이 북한 가족들 위임장을 받아왔다며 민변 그들의 가족들의 위임장을 받아왔다며 어떻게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지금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성의 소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서울중앙지법에서 이들의 것을 모두 각하시켰습니다.
여성의 소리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 부분을 자유한국당이 나서서 이야기를 해줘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민변 탈북 2심에서도 각하됐고 대법원에서도 이 귀순 종업원들에게 절대로 이러한 민변을 만나보는 게 이익이 될 수 없다고 판단해 전부 각하시켰습니다.
여성의 소리 정도에서 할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에서 북송을 주장하고 있는 민변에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런 부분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는지, 지금 자유한국당이 더 큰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소리를 내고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2017년 6월 드디어 문정권이 들어섰고 국정원 적폐 청산의 일원으로 국정원 개혁발전위원회를 설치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전 여의도로 갈 건데요. 소상공인 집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8시경에 라이브를 통해서 소상공인 집회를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담을 것입니다. 요즘 참 좋은 것 같아요. 1인 미디어 시대가 카메라만 켜면은 바로 텔레비전이고 바로 방송이 된다는 게 참 좋은 시대 같은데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국정원 메일 서버를 함부로 엽니까?
조금 전에 TV조선에 있는 기자님들이 저를 보고 이렇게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그리고 관련된 첩보 정보 모두를 뽑아내서 이것이 논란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납치 여부는 확인을 조사했습니다.
방금 오늘 11시부터 행사한다는 것을 알고 제가 여기로 지금 나온 것입니다.
찾아내겠다고. 하지만 역시 국정원 불법 정황은 찾아줄 수 없었습니다.
11시부터 행사한다는 걸 알고요. 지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찾지 못했습니다. 이건 중앙일보 2017년 11월 23일 기사입니다. 그렇게 이 사람들이 진정으로 돌아갈 의사가 있었다면 2년 동안 얼마든지 갈 수 있었습니다. 안 갔습니다. 그들은 지금 학업에 열심을 다하고 잘 대한민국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북한은 북한인권조사위원회 COI 보고서가 지적했듯이 현대사회 어느 국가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반인권적 폭압 정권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자체가 거대한 감옥입니다.
오늘 민변 규탄 대회 하기 때문에 저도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도 북한 주민은 자유를 찾아서 극야를 내들고 사선을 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좀 많이 알아야 될 것 같아서요. 이런 모습들을 좀 많이 알아야 되는데 많이 모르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유튜브를 통해서 좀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저도 나왔습니다.
이 정부가 이들을 사지로 몰아낸다면, 이 감옥으로 몰아낸다면 그 가족 북에 남아있는 가족들까지 두 번 죽이는
더운데 고생하시네요. 네.
아, 그래요.
두 번 죽이는 결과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laughs>
대한민국 대통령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것이 헌법 제10조 제69조상 그런데
저기 민변이 언제쯤 만들어졌죠?
민변 만들어진 지는 제법 됐죠.
이것을 이렇게 기획으로 북송시키려고 하는 이
한 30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런데 왜 우리 보수 우파는 이런 조직이 없죠?
악한 이 시도는 중대하게 이 법을 위반하는 거며 헌법
아, 물론 보수파에서도 비슷한 모임이
아니, 있어요.
제65조상의 탄핵
있었었죠. 근데
근데
사유가
제대로 안 됐죠.
이렇게 잘 뭉쳐진 조직이 없는 것 같아요.
됩니다.
네, 그렇죠.
탄핵 사유가 충분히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민변은 처음에는 이제 뜻으로 시작을 했는데,
또 하나 JTBC가 가버렸지만 말하겠습니다. JTBC는 어떻게 JTBC가 종업원들의 신상 정보를 입수했는가?
그러니까 수입 생태계를 완성을 해놨거든요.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노조 사건, 뭐 기타 관련된 이런 사건들을 민변에 있는 변호사들이 사건을 수임을 해가지고 그래서 돈을 벌 수 있게, 큰 돈은 못 벌어도 돈을 벌 수 있게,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수입이 보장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틀로서 만들어졌는데 비해서 보수우파 쪽은 그게 아니라 공짜로 하려고 그러죠.
누가 JTBC에게 이들 탈북민 13명의 신상 정보를 넘겼을까요? 이거는 불법 유출 사항인지 반드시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억지로 주장하는 이 악한 것, 이 모든 것 반인권적이고 반헌법적, 이 반헌법적인 책동으로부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이 대책이 시급합니다.
그래서 속칭 말하는 열정페이를 요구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개별적인 몇 명의 변호사들이 관심을 가지고 시작을 했다가도 1년이 되고 2년이 되고 하면 개인적으로 이제 애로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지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이 탈북민 강제 북송, 난민 강제 송환 금지 원칙에 위배됩니다.
아무래도
않습니까?
1992년
생계의 위협도 받게
그렇죠.
난민협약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이 빠지고 또 그런 유사한 생각을 가진 개인이 나타나고 계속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제대로 어떤 뭐랄까 정말 이런 보수우파를 위해서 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변호사들이 없고, 일부 변호사들 중에 좀 집이 부유한 사람들, 그래서 수입 여부에 관계없이 그냥 자기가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또 이런 사람들이 너무 공짜 변호를 너무 남발을 하다 보니까, 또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은 있지만 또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변호사들 입장에서 그런 변호사들을 입지를 없애버리는 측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33조 박해받는 곳으로 강제 송환 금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자의적 국적 박탈과 강제 추방. 13명의 탈북 종업원들 대한민국 입국 후 합법적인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런데 강제 북송은 대한민국 국적을 자의적으로 박탈하게 돼 있는 것 국제법에 엄연히 금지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고문방지 협약 위반입니다. 탈북민 강제 북송하면 북한형법 제63조 조국 반역죄 제221조 비법 국경 출입죄로 처벌합니다.
근데 지금 북송을 하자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조사 과정에서 조국 반역자로 고문과
근데 이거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
지금 북한이 일단은 북송을 요구하는 것 자체는 뭐 너무나도 잘못된 것인데, 민변이 왜 이 정도로 나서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느냐는 거죠.
학대가 자행될 것은 뻔한 이치입니다. 고문방지협약 제3조 1항 어떤 당사국도 고문받을 위험이 있는 근거 있는 다른 나라로 개인을 추방하거나 송환, 인도하면 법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 그 탈북 여종업원 가운데 누군가가 뭐 은밀하게 서면이나 누구한테 연락을 해서 내 의사랑 관계없이 내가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왔으니까 나 넣어주세요.
국제형사재판소 ICC 규정에도 제7조상 반인도범죄죄에 해당합니다. 이 말은 이렇게 13명의 한 명이라도 북한으로 강제 기획 북송할지 이 현 정권은 대통령을 비롯하여
나 도로 북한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했다라고 하면, 그런 근거가 있다라고 하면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데 전혀 지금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현재?
ICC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하기 바랍니다.
방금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요. 국제형사재판소 ICC법 7조에 의해서 돌려보내면 반인도 범죄거든요.
네.
13명의
네네.
네, 맞아요.
우리 대한민국
네.
근데 돌려보내면 우리 국제형사재판소로 가서 민변을 제소하는 거 어때요?
국민 적군들께 북송, 강제 북송
그거 좋은 방법이죠.
아니 정말로.
불가하다.
근데 사실은 민변은 여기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게 본인들은 돌려달라고 요구를 한 거지
불가하다. 불가하다.
네.
돌린 준 주체는 정부잖아요.
마지막 자유 발언은 우리 탈북 여성 김태희 대표님께서 북한 탈북한 과정 잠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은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죠. 오히려 아까 그 말씀하신 내용 중에 뭐 그 중에 13명 중에 한 분이 뭐 나 북한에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면서 단식에다 죽었다 뭐 이런 식의 허위사실 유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부분은 문제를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좀 전에 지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암만 생각을 해봐도 북한을 가보지 못한 분들께서 민변에서 북한에 들어가서 북한의 가족들한테서 주었던 위임장을 받아왔다는 데 대해서 아무런 의견을 제시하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갑자기 든 생각이라서 제가 마이크를 잡겠다고 다시 잡겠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네, 지금 잠시 저분이 이제 탈북하신 여성분이시래요. 네, 지금 이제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설명을 하겠다고 합니다.
요번에 13분 중에 한 분은
저희가 그 대한민국
아니요, 아니요.
아니고요.
국민들은 그런 생각을 못 하실 겁니다.
다른 탈북 여성 대표라고 하네요.
여기는 언론의 자유, 거주이동의 자유, 그리고 이 모든 자유가 보장되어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기 때문에
아까 TV조선에서 저를 보더니 놀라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손을 흔들고 가더라고요.
북한에서 어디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다니려 해도 어떤 제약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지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 한번
네.
못하시는 것 같아요.
드렸지만 만약에 이분들을 돌려보내면 근데 다 돌려보내는데 그럼 이 사람들 의사에 반해서도 다 돌려보낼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을 하신 정세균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 들으면서 민변이 북한에 가서 위임장을 받아왔다는데 그러면 민변이 어떻게
그렇죠.
만약 13명 중에 7명 돌아간다 하고 6명은 안 돌아가겠다고 하면 돌아가지 않겠다고 하는 6명의 가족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
북한을 자기 마음대로 횡보를 해가지고 그 가족들을 만났을까? 거기에서 제가 궁금증이 났습니다.
아마 숙청당하지 않겠습니까?
네, 민변이 여기서 어떻게 돼서 들어갔는지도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 6명은 돌아가고 싶지 않더라도 자신들의 가족을 위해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밝혀야 되고 어떤 목적으로 들어간지도 밝혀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북한에 들어가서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그 가족들하고 만났냐가 궁금합니다.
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저희는요, 북한에서 북한 주민들도 북한 땅을 마음대로 밟고 다니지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 들어보니까 제 전공이 국제형사재판소거든요.
네네.
못합니다.
여기서 있는 상황을 자세히, 네.
특히 평양은 혁명의 수도 평양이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일반 주민들 못 갑니다.
봤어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은 이 부분이 만약에 불거질 경우에는
빨간 줄이 건너간 그런 여행증명서가 있어야 갑니다.
네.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하는 방안을 연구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그런데요, 외국인들이 함부로 가는 것도 일반
아유, 좋은
같습니다.
주민들 못 만납니다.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네덜란드 가야겠어요.
그런데 이 가족들을
아유, 가죠.
같이 가시겠습니까?
어떻게 만났습니까?
아유, 모시러 가겠습니다.
네.
그것을 국민들에게 허락을 받고 갔습니까?
일단 뒤로 좀 갑시다. 네.
그러면 이것을 승인해준 정부도 문제고, 그리고 이들의 생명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알면서 허락을 해준 이 정부도, 현 정부도 민변이
네, 정말로 지금 시끄러워서 저쪽으로 조금 피해가겠습니다. 민변에서
가기 전에 이거 인터뷰 한번 좀 하고 가시죠.
북한에 들어가게끔
아, 갈 거
저기
승낙을 해준 현 정부도
아니에요.
구석에 가서 얘기 잠깐 하고 올게요.
문제고, 그리고 민변은 들어가서 자기 마음대로 어떤 것을 찍고 어떤 같은 활동을 하고
네. 네, 지금 여러분 상황을 보여드렸고요. 여기에도 다른 분들이 나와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잠깐 조용한 곳으로, 이쪽으로 조용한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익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예, 정말 그거죠. 거의 류여해가 간다 부분입니다. 정말 계속해서 현장 속에 답이 있다라고 했는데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 땀도 나고 덥기도 덥고 그렇지만 그래도 열심히 일단 현장으로 뛰어왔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는 그러니까 북송을 하겠다고 하는 민변에 대한 규탄 대회이고요. 저는 이 자리에 와서 지금 어떤 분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를 봤는데 일단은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목소리가 제가 볼 때는 이분들이 아니라 정말 자유한국당에서 내줘야 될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서 이제 저보고 인터뷰를 좀 해달라고 해서 전 다시 돌아가서 인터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변호사님과도 얘기를 했지만 이 부분이 계속 불거질 경우에는요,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하는 방안도 연구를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제소를 하게 되면 일단 문재인 정부를 제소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민변은 공모자로 함께 뭐 제소하는 거 가능할 것 같네요.
네. 네. 네, 진짜로 문재인 정부, 제가 김정은 제소하는 거는 열심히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네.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라 민변까지 뭐 공범이든지 공모든지 어쨌거나 방법을 찾아서 제소하는 방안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그 부분에 관해서도 적반하장에서 계속 찾아가겠습니다.
지금 8월 15일까지 이 사람들 돌려보내라라고 얘기하지 않았나요?
네, 지금 내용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돌려보내라는 요구에 대해서 안 된다 이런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었던 것 같은데요.
저는 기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일단 여러분, 그러면 지금 이 현장 라이브는 잠시 멈추.
마지막으로 그 말씀 좀 하세요. 문재인 정부한테 너희 거기에 대한 입장 명확히 밝혀라.
아, 그러네요.
그래요.
문재인 정부는 지금 이 부분을 어떻게 할, 민변이 말하고 있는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 입장을 밝히는 것이, 아니.
아니, 북한이.
그 민변이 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두 가지 다요.
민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북한에서 엊그제 회담했잖아요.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북한에게는 어떤 입장을 밝히는지도 정확한 입장을 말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숙독공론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유, 그럼요.
네, 숙독공론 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입장을 밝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바깥에서 지금 엉망으로 라이브를 해서요. 이 영 이미지가 영 말이 아닌데 아무튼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요. 아유, 변호사님도 얼굴이 영. <laughs> 네, 날씨가 <laughs> 너무 더워요, 지금. 그래서 일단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이제 다시 현장으로 가봅시다.
네, 가시죠.
네, 여러분 이따가 가겠습니다. 오늘 저녁 8시경에는 여의도에서 라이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소상공인 라이브를 할 건데요. 네, 자, 현장에 답이 있다. 그러면 일단 마무리하고요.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서 그들과